앉으라고? <laughs> 나, 나랑 안 앉는다고? 응? 어떻게 그래 엄마한테?
입에 놀라 그러는데요?
내린대. 어이구.
놀라 그래요.
내려라 자식아.
계단 좀 주실래요?
타타리.
그거는 뭐죠? 메밀가루. 잘라가지고.
너도요?
응, 이거 드세요.
오빠! 하고 쭈루는 여기서 잔대. 그때랑 예전에 왔을 때랑 똑같은 이런 방이네. 에어 완전 똑같은 것 같은데? 그때랑? 그때도 딱 이랬던 것 같아. 좋아? 호텔 좋아?
이거 뭐야?
응, 산, 산, 산.
산이야 산.
저건 산이야, 산. 산. 어떻게?
생각보다 덥네요. 되게 딸, 쌀쌀할 줄 알았는데. 어, 저거다 곤돌라. 좋아요? 좋지?
아, 손대는 거 아니야. 얼굴에도 대고 뭐.
<laughs> 바보야?
어, 어디가?
쇼랑 오늘 깔맞춤인데? 쭈루랑 오늘 깔맞춤인데? 재밌어? 재밌지? 말 시키지 마.
코, 코, 코.
컵. 신났네. 멍멍이들 놀으라고 이렇게 해놓은데.
한우 랑 찌찌 전목.
아, 이렇게 식판으로 오는구나.
자, 즐거운, 어, 맞다.
우리 슈 생일을 축하하면서 건배.
쭈루야, 축하해. 쭈루, 쭈루야. 축하해. 우리 쭈루 축하해. 그러게 오늘 생일 당일이네.
응, 생일, 생일 당일날 할머니랑 다 같이.
만든 거 파이어. 나 이거 하나 마실래.
요새 저는 요새는 한 번 갔다 왔지.
아, 그래? 그래서 있는 거야? 얼마나 웃겼는데.
자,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쭈루야, 쭈루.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쭈루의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박수!
아, 레몬이 들어요.
아. 자,
짠.
짠!
짠, 할아버지 돼야지.
언제 이렇게 커가지고 짠도 하고.
그러니까 세상에. 짠.
어, 생일 축하해, 쭈루야.
까.
아, 축하. 축하.
아. 어이구. 아이고, 잘 잡순네. 시원해 설사하게. 야, 나 거기 올라가면 어떡해.
안 돼. 내려가. 쭈루야, 생일 축하해. 거기다 꽂는 것도 아는 거야, 그지?
그럼 어떻게 이렇게 영리하냐?
슈가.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자르는 거야, 또 이번에? 아주 생일을 제대로 누리는 게 내 아들이 많네.
엄마.
왜요?
엄마. 마마, 미미.
맘마미 먹어요?
미미.
이따 저기 가요, 수영장.
미. 엄마, 나.
응? 응?
시그자.
모르면 못 먹는 거죠?
자,
시작.
저는 누들피 튀김 우동.
앉아봐, 똑바로 앉아봐. 여기 잡아, 여기.
잡아요.
쭈루는 잡아요.
어.
뭐? 응? 이게 뭐야?
저희는 저기 패밀리 베드 패밀리 베드. 저희는 씨 공사 에다가 안경 한번 껴보세요.
아니야.
아이, 귀여워요. 너무 귀엽다, 우리 애기. 재밌게 놀 거예요?
응.
네, 그래. 첨벙 첨.
엄마야. 우와. 여기 봐봐. 엄마야, 엄마, 엄마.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유스풀이 윤수되지 않아? 윤수되지 않아. 쭈루 아버지 건배.
우리 거 맞나?
자, 쭈루의 생일을 축하해.
몇 번이야?
쭈루도 건배. 왜 알창 무성? 돈가스. 왕돈가스.
네요, 네요, 네요.
좀 기다리는 지금 브레이크 타임이에요. 브레이크 타임. 좀 쉬어요.
네요.
너무 많이 했잖아요. 좀 쉬어요. 좀 쉬어요. 어, 아빠 올 때까지 기다려야지.
음. 빵빵.
아, 이제 가자.
얘 좀 쉬어. 쉬는 건 어떨까?
저 찍어줘라.
어? 쭈루야.
물도, 물도백 있거든?
어?
물도, 물도백 있거든?
왜?
그냥 이렇게. 자, 들어간다. 하나, 둘, 셋.
하지 마. 더러운데 배 아파. 이게 뭐예요? 하지 마. 배 아파.
아이고, 가자.
저 기다려. 먹어, 요, 피자 먹어볼래?
저거, 이거 뭐야?
피자, 피자.
이거.
우와, 잘한다. 너 되게 잘한다. 쭈...
위로, 위로.
재밌어? 재밌지?
안 나와.
잠시만 아빠 해줄게.
안 나와, 안 나와. 아빠.
아, 우리 쭈루 행복하지? 달도 이쁘다. 보름달 같은 달이 떴어. 망개. 내 새끼. 찍을게, 찍어?
어.
어떻게, 어휴, 어휴, 어휴.
이거 뭐야?
바로 뒤 쫓아오는데.
바로 쟤 쫓아오고 있는 것 같아. 음, 이거예요. 뷰는 좋겠네. 음, 여기도 이쁘네.
엄마, 엄마 오네.
개미.
응, 개미.
개미, 개미가 있어 거기?
개미.
위에도 이렇게.
엄마.
진짜.
우리 뭐 시켰어?
엄마 카, 카레 먹으라고 밥, 밥.
왜? 왜? 뭐?
네, 감사합니다.
자.
보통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토마토도 먹어라, 얘야.
엄마랑 이자카야 왔어요. 아빠랑 집에 와서.
물어, 물어.
올해 첫 설빙. 비비비비비빙수 비비비비비비빙. 어저께 남편이 오징어 볶음 해줬는데 너무 맛있어서 소주 안 마시려고 그랬는데 막 소주도 반병이나 먹고 조금 남은 거는 오늘 점심으로 먹습니다. 햇반 현기곤 햇반 돌려서 나름 건강하게.
를 시작으로 조금 오래된 가방 순으로 일단 먼저 했습니다. 떡볶이 먹었어 오늘?
먹, 먹었지, 쟤네. 이모, 이모, 이모.
선생님이 이모랑 선생님이 같이 줬어? 육회가 땡겨서 오늘은 네, 쭈루랑 유모차 끌고 갔다 와서 먹고 있습니다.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는 파이토블락.
응.
건강해지세요 하고 먹이는 영양제예요.
응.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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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요요요.
음, 엄마의 소망을 담았지?
담아.
엄마는 쭈루가 나사에 들어갔으면 좋겠어.
빰빰. 저기,
우주과학자가 되면 좋겠어.
저기, 저기, 저가, 저기. 저요, 타요, 저요, 타요. 천대, 타, 타요, 세, 세, 소, 후, 후. 안 돼, 안 돼.
우주 어딨어, 우주?
안 돼, 안 돼. 비.
오, 그거 이렇게. 아이고야.
이거, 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접대 샀던 자라 신발인데 오늘 개시했어요. 편하다.
봐봐, 안 돼.
쭈루 쭈루 오티디 오니츠카 신고. <laughs> 어디 가세요? 어야 가요? 모자 쓸까?
엄마, 고모,
고, 어, 고모 만나러 가요?
만나,
아, 고모 만나죠, 오늘.
구, 구. 밥 먹어.
알았어.
고모가.
어. 잘 마셔봐.
음.
시끄러 곱빼기 시켜. 안녕하세요. 자, 건강하십시오.
자, 언니 생일 축하해요. 우리끼리 건배할게요. <laughs>
씨바장. 우와, 이것도 있네.
응? 키티는 아무것도 없는데 말이야.
자, 이거 할 거야, 이거 할 거야.
아니, 아니,
어떤 거 할 거야?
이거 할 거야.
어떤 거 할 거야?
응,
이거? 이거 해, 이거.
아니, 응, 응.
이거?
맞아, 맞아.
애나 어른이나.
진짜, 진짜.
이모의 지름현이다.
고모, 고모 고맙습니다. 해야지.
안 돼, 안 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laughs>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고 자고 있어.
뭐가 맛있냐? 나는 어떤 거요?
저는 기본이 제일 맛있긴 하더라고요. 기본 우유 크림.
우유크림 나도. 레몬 슈가 하나랑요.
그죠? 응. 저는요. 로키드에 왔어요. 키드가 뭐야? 로키드는 처음이지?
크게 해야 해, 크게. 아, 해봐. 아, 해봐. 아.
타이거. 아빠 바지 자기가 입었음.
어.
오빠 입어. 아, 오빠 바지 자기가 입었다?
일로 와.
근데 넘어져. 이제 벗어야 돼.
시원하자.
제대로 양쪽에 다리 다 끼고 입었어.
오, 오.
고마워요. 브이로그. <laughs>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오십 주년이요. 첫 번째 상자고요. 총 서른여섯 벌을 주문했는데 제일 많이 스물세 벌이 왔습니다. 이걸 사이즈 어, 되게 부드럽다. 이거 블락션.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되었고요. 이쪽에는 킵, 여기는 아웃입니다. 일단 치마는 킵이에요. 음, 세일산 네 개의 박스가 온다는 것 중에 이건 두 번째 박스.
다이어트.
이건 쓰레기야. 일요일이라 애기가 있어요. 개 그리고 애기 모자랑
이거 이거 이거
이런 발레리나 운동화가. 엄마 신발 귀엽다, 그지?
이거 이거 뭐야?
엄마 신발 귀엽지? 킵해야겠다, 그지?
신발, 신발.
신발 신발. 총 네 박스 중에 세 번째, 네 번째 박스도 도착. 작은 박스부터 언박싱하면 쭈루 옷, 그리고 디스트로이드 디즈니예요. 이렇게 두 벌이 왔습니다. 마지막 박스는 쭈루 바지, 쭈루 티, 이거 입어봤던 건데 되게 가볍고 이게 내 거. 죽이, 죽이는 바지. 이것도 내 거. 원래 이렇게 지저분한 이런, 이런, 이런 패턴인 건가? 사진 찾아보니까 사진에도 이렇게 약간 지저분한 이런, 이런 워싱이더라고요. 진짜 째탄 것 같은 워싱이다. 괜찮은 것 같아.